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여기가 아침에 영하 한 7, 8도 정도 되는데요. 추위 속에서도 잎이 파랍니다. 제가 이 식물을 여러 번 소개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네, 수십 가지 쑥 종류 중에 하나인 사철쑥입니다. 네, 쑥 중에서는 더위지기와 함께 가장 약효가 좋은 쑥이고요. 이 사철쑥은 계절마다 모습을 달리합니다. 그래서 사계절을 다 봐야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네, 나물이나 쑥떡 등으로 식용할 수 있고요. 일반 쑥에 비해서는 쓴맛이 좀 덜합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인진호라 합니다. 지상부를 약재로 쓰고요. 맛은 쓰고 약간 찬 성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일본에서는 말린 약재가 고가에 거래가 된다고 합니다. 네, 더위지기와 사철쑥은 약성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서로 대용으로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최근의 연구 결과는 이 사철쑥이 더위지기보다 효능면에서 더 우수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사철쑥은 간기능 보호작용이 현저합니다. 손상된 간세포 재생작용이 탁월한 약재입니다. 황달, 만성간염, 간경화증, 간암에 치료효과가 있습니다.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고 담낭염, 담낭결석에도 효과가 있고요. 또한 혈액과 간의 지질대사의 작용에 지질분해 작용으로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관상동맥 확장, 혈압 강화작용으로 각종 혈관질환 치료와 예방에 좋습니다. 네, 이 사철쑥 잎에는 페놀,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어떤 약초나 인공물질보다도 높은 항산화성을 보입니다. 잎을 덮거나 말려서 차로 마시면 면역력이 강화되고요. 노화를 늦추며 각종 염증, 각종 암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사철쑥은 연중 채취해서 이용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6월 하순경의 잎과 또 7, 8월 하순까지의 열매 부분에 간에 좋은 약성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또 4월에서 5월경 봄철에 채취한 잎은 각종 피부질환에 좋습니다. 네, 사철쑥을 덮거나 말려서 꾸준히 차로 마시면 간이 건강해지고 피가 맑아지며 혈압이 내려갑니다. 또 피부도 고와지고 노화를 늦춥니다. 술을 담가 마시면 몸이 가벼워지며 혈압, 혈당, 고지혈증 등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고요. 노화를 늦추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약재 이용은 잘 말린 것을 하루에 10 내지 15g 정도씩 달여 마시고요. 간염에는 40에서 50g 정도까지 증액해서 이용합니다. 오늘 사철쑥 인진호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